요즘 한 여자가 밤에 남에게 미행당하고 있다. 결정적 순간. 그는 주머니에서 미니어처를 하나 꺼냈다. 의 휴대등. 충격적인 광경이 벌어지자마자 사람을 바로 놀라서 가버렸다. 더 놀라운 건 그것의 무게는 매우 가볍다. 근데 항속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한번 충전하면 많은 밤낮으로 쓸 수 있다. 그것이 있으면 밤에 외출해도 두렵지 않다. 이렇게 작은 불빛이니까 밤에 외출할 수 있게 나처럼. 너 감히 믿니? 얘는 그냥 램프가 수입산 비즈 디자인으로 밝기가 오백 미터에 이를 수 있다. 여러 가지 조명 모드가 있는데 팝업 기능도 있고 등판에는 강한 마그네틱 버클이 달려 있어 아무거나 흡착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아무데나 빨아도 돼. 그리고 작은 걸 하나 들고 다니면서 마음